일론 머스크와 테슬라는 항상 특별한 이야기로 우리를 놀라게 합니다. 이번에도 예외는 아닌데요. 최근에는 테슬라가 드디어 광고를 시작했다는 뉴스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에는 흥미로운 반전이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마케팅팀 전원을 해고했다는 것입니다. 테슬라와 일론 머스크가 왜 이런 결정을 내렸는지 그 배경과 의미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테슬라의 투자자들은 최근 몇 년간 테슬라의 광고 전략, 특히 광고를 하지 않는 전략에 대해 지속적으로 의문을 제기해왔습니다. 실적이 다소 부진함에 따라 투자자들은 더 많은 마케팅 활동을 통해 제품 인지도와 판매를 끌어올릴 필요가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한 압력은 특히 어닝 발표 시에 집중되곤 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결국 투자자들의 요구에 부응하여 광고를 시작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유튜브와 다른 미디어 채널을 통해 테슬라 광고가 나오기 시작했는데 이는 테슬라에게는 매우 이례적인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내 충격적인 뉴스가 전해졌습니다. 광고를 담당하던 마케팅팀 전원이 해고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팀은 투자자들의 의견을 수용하여 구성되었지만 일론 머스크의 광고에 대한 비전과 맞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이 광고들이 테슬라의 특징을 살리지 못하고 일반적인 내용에 그쳤다고 평가했습니다. 실제로 그가 트위터에 이십만 달러를 지불하며 공개한 광고는 테슬라의 혁신적인 이미지와는 다소 동떨어진 느낌을 주었습니다. 이 광고는 싱가포르에서 방영되었으며 일반적인 가족용 자동차 광고와 유사한 형식을 띠었습니다. 테슬라와 일론 머스크의 이번 행동은 다양한 해석을 낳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이를 테슬라가 실질적인 광고 효과를 평가하기 위한 실험이라고 보기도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투자자들의 요구에 어느 정도 응답하는 척하면서도 자신의 비전을 고수하는 일론 머스크의 전략적인 결정이라고 평가하기도 합니다. 일론 머스크가 전통적인 광고에 대해 강한 거부감을 가지고 있음은 널리 알려진 사실입니다. 이번에 해고된 마케팅팀은 테슬라의 독창적인 브랜드 이미지를 유지하기보다는 일반적인 광고 방식을 택한 것으로 보이며 이는 머스크의 기대와 부합하지 않았던 것으로 해석됩니다. 이번 사건은 테슬라의 미래 광고 전략에 대한 논의를 촉발시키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직접적으로 광고에 관여하고 자신의 소셜미디어 채널을 이용해 직접 광고를 선보이는 것에서 알 수 있듯 테슬라는 전통적인 광고 방식을 벗어나 더욱 혁신적이고 창의적인 방법을 모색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테슬라가 자동차 산업 내에서 독특한 위치를 계속 유지하려는 머스크의 의도를 반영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테슬라의 브랜드 정체성과 매치되는 광고는 기존 자동차 광고와는 완전히 다른 형태일 필요가 있습니다. 테슬라는 혁신, 지속 가능성, 첨단 기술 등을 대표하는 브랜드이며 이러한 특성은 광고에서도 명확히 드러나야 합니다. 따라서 머스크가 광고에 대해 갖고 있는 높은 기준과 테슬라의 브랜드 가치를 적절히 표현할 수 있는 새로운 마케팅 전략이 필요합니다. 결론적으로 일론 머스크와 테슬라의 이번 결정은 단순히 마케팅팀 해고라는 사건을 넘어서 기업이 어떻게 자신의 정체성을 유지하며 시장과 소통할 것인지에 대한 더 큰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테슬라가 어떤 형태의 광고 전략을 펼칠지, 그리고 이것이 테슬라의 브랜드 이미지와 어떻게 조화를 이룰지 주목되는 부분입니다. 테슬라의 차별화된 접근 방식이 자동차 산업뿐만 아니라 광고 산업에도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을 수 있을지 기대해봅니다.